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력의 거래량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를 통해 폭등하기 직전인 종목을 찾아내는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다면 그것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거래가 몰리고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될수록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라는 의미이고, 그런 종목은 일시적인 상승에 그치지 않고 연속적으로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터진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 당연히 이건 하락 신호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자리를 보면 여기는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죠. 이거 누구나 다 아는 매수 신호인데 이후에 큰 폭으로 이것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를 피하고 지속적으로 상승할 종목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거래량의 주체를 파악할 줄 아셔야 됩니다. 거래량의 주체란 주식시장에 참여하는 일반 투자자와 전문 투자자 중 어느 쪽이 대량 거래량을 만들어냈는가를 뜻합니다. 일반 투자자는 여러분과 같은 개인 투자자를 뜻하는 거고, 자, 전문 투자자는 보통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를 뜻하는데요. 세력, 큰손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개인 투자자보다는 아무래도 세력의 투자금이 훨씬 많고 시장에 주는 영향도 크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세력이 주체가 되어 거래량을 동반한 종목을 쫓아야 합니다. 여러분께 가장 익숙한 종목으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작년 7월 11일 고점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리기 전에 상승 파동이 나온 부분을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상승 파동이 나왔는데요. 본격적인 상승 파동은 이 캔들 6월 13일부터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7월 11일 고점 88,800원까지 상승을 한 겁니다. 이때 종목별 투자자 창을 한번 보겠습니다. 상승했을 때, 자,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0796 코드번호 입력하시면 이렇게 투자자별 매매 동향 창이 나오는데요. 자, 6월 13일부터 이때죠. 6월 13일, 6월 13일 개인이 팔고 외국인이 샀죠. 여기서부터 7월 11일까지 보시면은 딱 봐도 개인, 일반 투자자는 팔자, 그리고 세력은 특히 외국인은 완전히 사자죠. 상승하고 있을 때 여기서 7월 11일 고점까지 정확하게 고점까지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쭉 팔자, 외국인은 팔자로 바뀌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블랙먼데이 이후로, 이날이 블랙먼데이죠. 블랙먼데이 이후로 소폭 반등이 나오고 본격적으로 하락했을 때가 이 8월 26일부터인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흘러내리는 기간 동안 매매 동향을 보면 8월 26일부터 보면, 자, 8월 26일 본격적으로 하락이 시작됐을 때부터 개인은 사고 외국인은 팝니다. 그 뒤로 흘러내리는 동안을 쭉 보시면 한눈에 봐도 흘러내릴 동안은 개인은 사자, 외국인은 팔자 정확하게 나오죠.
거의 모든 종목이 이렇습니다. 역사적으로 대중이 전문 투자자의 수익률을 넘어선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두말할 것도 없이 우리는 세력이 사는 종목을 쫓아야 합니다. 제가 오늘 세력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바닥부터 상승이 시작되는 종목을 찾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본격적인 매매법 강의를 하기 전에 그 키움 영웅문 기준으로 세력의 매매 추이를 살펴보는 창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0796 창은 알려드렸고 0785 창을 입력하시면 여기 외국인 기관 매매 상위 창이 나옵니다. 전체로 보셔도 되고 뭐 코스피, 코스닥으로 나누어서 보셔도 되는데 전체로 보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날짜도 이 버튼을 통해서 원하는 날짜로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하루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들과 매도한 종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세력의 매매 동향을 확인할 수 있는 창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0778, 코드번호 0778 프로그램 매매 창입니다. 이거는 외국인의 매수 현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장이 시작했을 때부터 파악할 수 있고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순매수가 증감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차트 모양을 클릭하시면 이 차트를 통해서 매수세와 매도세 흐름이 어떻게 이어졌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검색 코드 1051 창입니다. 보시면 1051 장중 투자자별 매매 잠정. 이거는 이제 기관 매매 현황도 파악할 수가 있는데 실시간으로 나오는 건 아니고요. 장중에 5차에 걸쳐서 발표가 됩니다. 1차에는 기관의 정보가 안 나오고 2차, 3차, 4차, 5차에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차는 대략 9시 한 50분쯤 언저리에 나오고요. 그리고 3차는 대략 11시쯤, 그리고 4차는 1시 10분쯤, 그리고 5차는 2시 10분쯤에 발표가 됩니다. 말 그대로 잠정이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하지는 않지만 거의 비슷하게 얼추 맞습니다. HTS를 통해서 세력 수급을 파악하는 창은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세력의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알기 쉽게 선 하나로 매수 신호를 주는 BII 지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배우신 매매법으로 좀 더 빨리 성공하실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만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정말 열심히 갖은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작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점차 쏟아지고 있습니다. 초보자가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순간적인 단타 매매보다는 쉽게 사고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화면에 보시는 대로 지난 12월 24일에는 한화오션을 중단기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습니다.
이후 극심한 변동성 장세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은 무섭도록 상승하면서 공유드린 시점 대비 최고가 기준 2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1월에 시장을 주도한 테마는 단연 로봇이죠. 대장주로서 가장 먼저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처음 급등하기 시작한 1월 2일 놓치지 않고 공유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아시다시피 1월 대비 주당 10만원 이상 급등하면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공부방에 직장인분들이 많으시다 보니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가 베팅 관점으로도 종목을 항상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삼성공조 1월 8일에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었고 다음 날에 바로 갭상승을 하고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유있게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대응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월 21일 공유드렸던 고영 같은 경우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차트를 보면 1월 21일 이후로 다음 날은 예상과 다르게 움직였고 그 다음 날 오히려 수익 구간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을 보면 제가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1월 22일 날에 혼란스럽지 않도록 1월 22일에 고영 홀딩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영을 검색해보면 당일 시간외에서 상승하고 그 다음 날인 1월 23일에 크게 수익 구간이 나와주면서 여유 있는 수익 구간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월 3일 공유드렸었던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2월 3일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공유드린 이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 관련해서 집중적인 의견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다음날 장 전에 이렇게 매도 관련해서 의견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보면요. 고가를 보면 정확하게 예상한 구간에서 하락을 맞고 빠졌는데요. 분봉상 봤을 때 장 초반에 종가 대비해서 예상한 저항 구간까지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쭉 빠졌습니다. 의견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저항받는 구간인 걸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수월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겠죠. 해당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이슈와 테마, 당일 주도주 등을 늘 공유드리기 때문에 당장 매매는 하고 있지 않더라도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은 분들 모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아직 방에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바로 공부방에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화면에 표시된 번호 1688-2756번으로 간단하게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 완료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전용 안심번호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위해 꼭 지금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보내주셔야 공부방 입장 링크를 전송해드립니다. 이번에 참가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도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재테크 투자 부문 베스트셀러로 판매된 도서인 만큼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에는 제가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 설정법 등 개인적인 노하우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번에 받으시면 혼자 보시고 절대 주변에 유포하시는 건 금지입니다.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참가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누락 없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번호 잘 확인하셔서 문자 보내시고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BII 지표가 뭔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차트에 추가부터 해볼게요. 자, 차트에서 여기 좌측에 있는 메뉴바를 클릭하시고요. 거래량 지표를 클릭하시고 여기서 Bosnian Intraday Intensity Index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BII 지표예요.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주황색 선 하나가 추가가 됐는데요. 잘 보이시게끔 이 선만 좀 두껍게 하고 가겠습니다. 라인만 잘 보이시게 이렇게 두껍게 할게요. 뜻풀이를 간단하게 하고 가죠. 자, intraday 하루 동안의 intensity 강도죠. 말 그대로 하루 동안의 거래 강도를 측정하는 지표인데 이게 대량 거래가 들어왔을 때만 지표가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에게서는 한 번에 나오기 힘든 큰 금액의 거래가 들어왔을 때 신호를 주는 거죠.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최근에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였던 로봇 테마의 대장주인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보겠습니다. 2025년 첫 거래일부터 상한가로 직행을 하면서 움직였었는데, 자, BII 지표를 보면 이미 여기 이 부분에서 바닥에서 BII 지표가 들렸습니다. 이날 장 중후반에는 이 신호를 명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BII의 매수 신호는 간단해요. 이렇게 바닥에서 선이 들리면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이런 기준봉이 만들어졌을 때가 매수 신호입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무조건 이 신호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게 아니고요. 그 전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긴 기간 동안 베이스가 잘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이 전 고점, 이전 고점, 자, 여기랑 여기를 돌파하고 그 다음 고점인 이 부분에서 밀리지 않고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된, 그러니까 전고점에 근접한 종목이나 신고가나 전고점을 돌파한 종목일 경우 굉장한 확률로 추가 상승이 나옵니다. 같은 테마주에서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클로봇 같은 경우도 이 로봇 테마의 이슈가 있을 때마다 잘 상승했던 끼 있는 종목인데요. 자, BII가 바닥에서 들렸을 때를 체크를 해보면 여기죠. 자, 이렇게 바닥에서 들렸고 이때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신호와 정확히 맞죠? 아까처럼 이 상승 파동의 시작 부분에서 정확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형성된 테마의 급등 초기 구간을 잡아낼 수 있다는 것이 BII의 굉장한 장점입니다. 아무 종목이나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좀 더 이해하시기 위해서 최근에 순환매가 들어왔던 테마의 대장주 역할을 했던 종목들만 몇 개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해서는 자, 이스트소프트가 굉장히 강했었죠. 이스트소프트 BII 신호 나온 구간을 보면 자, 바닥에서 들렸을 때가 여기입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서 들렸을 때 거래량이 들어오고 기준봉이 만들어지고 이때부터 보면 자, 상승 한 파동이 나올 때 정확하게 초기 구간을 잡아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의미 있는 여기 고점을 체크해 볼게요. 이 매수 신호 나왔을 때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서 윗꼬리가 달리지 않고 장대 양봉으로 마무리되면서 BII가 바닥에서 상승하는 신호를 준다. 거기다가 AI 테마라는 재료의 지속성까지 좋다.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조금 더 이해가 되시죠? 다음으로 드론 테마로 강력하게 움직였던 SOS를 보겠습니다. 자, 처음 신호가 나왔던 건 바닥에서 들렸던 게 이때입니다. 이때 이 상승 한 파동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신호를 준 게 조정을 받다가 이때 정확하게 한 번 더 신호를 주고 최근에 그리고 이렇게 상승 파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강했던 당연히 양자 쪽도 봐야겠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기 전에 대장주 역할을 했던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엑스게이트를 보겠습니다. 자, 엑스게이트 바닥에서 들리는 시점을 보면 BII 여기죠. 여기서 바닥에서 들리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기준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단기간 큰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여기에 최고가를 찍었었고요. 기억을 꼭 하셔야 돼요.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로도 극심하게 변동하는 개별주 같은 거, 뭐 뉴스로 움직이는 개잡주 같은 거 말고 테마가 형성되면서 2등주, 3등주를 거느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대장주가 BII 지표를 봤을 때 바닥에서 들리는 신호가 나오면 매수 신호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선별하는 방법은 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시총이 심하게 가볍지 않고 호가창도 탄탄하면서 종목 특성을 분석했을 때 갈 때 잘 가주는 그런 끼 있는 종목들이 좋겠죠. 그러니까 지난 캔들을 봤을 때 윗꼬리가 계속 달려있고 막 어지럽게 움직였던 종목들보다 갈 때 잘 가주고 깔끔한 차트가 만들어진 게 당연히 좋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찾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저희 공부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 전송해드리는 이런 검색식, 뭐 주도주 찾기 검색식 이런 거, 최근에 뭐 대장주가 됐었던 확률이 높은 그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나왔죠. SOS랩도 나왔고요. 이거는 신고가를 가고 좀 의미 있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제가 설정해놓은 여러 가지 조건에 맞았을 때 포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정치 테마주 같은 건 빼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장중에 장 초반에 보는 거는 이 급등주 찾기 보시면 장 초반에 이 3% 이상 제일 먼저 뜨면서 가는 종목을 찾아주는 검색식인데, 여기서 장중에 대장주가 테마, 새롭게 테마가 형성되면서 만들어진 대장주가 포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거 전자책 받아보셔가지고 설정법 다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해서 적용하시면 돼요. 초보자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다는 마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에게만 기간 한정으로 무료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귀찮아하지 마시고 이왕 영상 보신 김에 자, 여기 화면에 표시된 번호로 참가라고 보내셔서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주식 공부를 해보겠다고 마음먹으신 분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2025년은 굉장한 기회가 될 겁니다. 완전히 새로운 삶을 꿈꾸시는 분들은 정말 이번에 한번 열심히 공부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공부방 입장하셔서 함께 공부하시게 되면 저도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 응원의 말씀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투하세요.